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0대 중반이 된 여자이고 얼마 전에 감옥 갔던 시집살이에서 벗어나서 사연을 써볼까 합니다. 저는 시누이만 3명인 집에 시집을 갔는데요. 사실 결혼 전에 주위 사람들이 전부 다 말리긴 했지만 그때는 남편한테 콩깍지가 씌어서인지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고 오로지 남편 하나만 보고 결혼을 했습니다. 사실 상견례 할 때 시누이 3명이 해외여행을 가버려서 저희는 상견례 없이 결혼식을 진행했어요. 그래서 시누이 얼굴도 결혼식 날 처음 봤습니다. 저는 시누이보다 나이가 어려서 시댁 집안의 막내는 저였어요. 시아버지도 일찍 돌아가셔서 집안의 남자는 저희 남편뿐이었습니다. 남편은 첫째도 아니고 막내라서 온 집안 여자들의 사랑을 가득 받으면서 자랐고 첫째 누나와 무려 13살이나 차이가 납니다. 그래도 우리 남편이 제가 시누이들한테 괴롭힘을 받고 있으면 지켜준다고 했기에 그 말 하나 믿고 결혼을 하게 되었죠. 결혼 전에는 신기하게도 시누이들이 저희 결혼에 대해서 전혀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았어요. 다른 사람들은 시누이가 신혼집 인테리어나 웨딩드레스 같은 거 하나하나 다 참견한다길래 걱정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저의 선택에 맡기라고 하셨고 늘 저희 부부와 적당한 거리를 두셨죠. 결혼 전에 시누이들의 괴롭힘을 받았다면 결혼을 하지 않았겠지만 결혼 전 시누이들의 모습을 보니까 결혼이 더 하고 싶더라고요. 제가 언니가 없이 자라서 언니를 셋이나 가지게 되는 것만 같았기에 기대에 부푼 채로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고 저는 신혼집으로 들어갔어요. 시어머니 소유의 빌라가 하나 있는데 그 빌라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그 빌라에는 저와 남편만 사는 줄 알았는데 거기에는 시댁 사람들이 다 살고 있더라고요. 옆집에는 시어머니가 살고 있었고 위층에는 시누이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 명의라서 월세도 잘 안 낸다고 하더군요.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생각으로 시댁 사람들과 가까이 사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지만 이 생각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모두 사라졌어요. 남편은 정말 자기 누나들한테 꼼짝을 못했습니다. 무슨 하인 부리듯이 시누이들은 남편에게 이거 가져달라 저거 가져달라 부탁했고 남편은 반항 한번 하지 않고 시키는 일을 다 했어요. 솔직히 처음엔 답답했지만 남편의 성격이 원래 반항을 잘 못하기도 하니까 넘겼죠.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시누이들은 한창 신혼이고 둘이서 있는 게 좋은 저희 부부의 집에 갑자기 들어오는 건 기본이었어요. 시어머니는 가만히 계셨는데 시누이가 난리였습니다. 시어머니에게 마스터키가 있으니 그걸 들고 와서 저희 집 문을 열었고 아침밥을 해달라 저녁밥을 해달라 하며 저희 집을 식당 취급했죠.
시어머니는 그럴 때마다 시누이를 혼내면서 그러지 말라고 해도 그게 소용있나요? 그런데 둘째, 셋째 시누이들은 결혼을 다 했는데 첫째 시누이만 결혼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둘째, 셋째 시누이들은 신혼에만 잠깐 찾아오고 말았지만 첫째 시누이는 멈출 생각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남편이랑 나이 차이가 13살이나 차이 나는 여자가 동생 부부 집에 와서 밥이나 얻어먹기나 하고 말이죠. 그리고 시누이들은 돈 빌려달라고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각자 다른 이유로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데 다들 금방 갚겠다고 하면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돈을 돌려받은 적이 없어요. 그래도 시어머니께서 어떻게 아셨는지 시누이들 몰래 저희 통장으로 빌린 돈들을 입금해 주셔서 아직까지 돈을 받고 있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저희 남편을 하인 부리듯이 이용해 먹는다고 했잖아요. 말 그대로 시누이 셋은 저희 남편이 자기네들 전용 비서인 것 마냥 행동했는데 밤에 자고 있으면 새벽에 전화가 와서는 나 급한 일이 생겨서 지금 나가야 되는데 차 좀 태워줘. 새벽이라 택시가 안 잡히네. 라며 전화를 하더군요. 그런데 바보 같은 남편은 거절도 못하고 아 그래? 알겠어. 라고 하며 옷을 주섬주섬 입고는 차키를 들고 나갔습니다. 시누이들이 아무리 괴롭히고 못살게 굴어도 남편이 거절하면 줄어들 텐데 남편이 다 들어주니까 시누이들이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한 번은 남편을 붙잡고 울면서 제발 당신도 힘들잖아. 그러니까 거절해야 하는 건 거절하고 살자 여보. 라고 했지만 남편은 그때마다 알겠다고 대답은 해놓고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한 번은 또 첫째 시누이의 전화에 옷을 주섬주섬 챙기고 있길래 여보, 여기서 한 발자국이라도 더 움직이면 나 다신 여보 안 봐. 라고 세게 말을 했습니다. 확실히 그렇게 해서 효과가 있었는지 남편은 당황을 하면서 아, 안 되는데 라고 하더라고요. 결국엔 첫째 시누이의 부름에 나가지 못했습니다. 첫째 시누이는 남편에게 계속해서 문자와 전화를 했지만 일절 답하지 않았고 무시를 했죠. 그런데 제가 잠깐 화장실 갔다가 왔는데 남편이 몰래 첫째 시누이와 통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바보같이 아, 미안해. 와이프가 가지 말래서 라고 다 일러 바치는 게 아니겠습니까? 전화기 너머로 첫째 시누이가 욕을 하면서 화를 내고 있었고 남편은 그럼 어떡해. 누나한테 가면 나랑 이혼한다는데 하며 모든 일을 다 말했어요.
역시나 전화를 끊자마자 첫째 시누이가 마스터키를 열고 저희 집으로 들어왔고 저한테 불같이 화를 내시더라고요. 야, 네가 뭔데 내 동생 보고 이래라 저래라야. 너 우리 동생이랑 결혼했다고 얘가 네 거라고 착각하는 것 같은데 웃기지 마. 얜 우리 동생이라고. 앞으로 한 번만 더 우리 가족일에 꼈다간 큰일 날 줄 알아. 시누이에게 호되게 혼이 났고 너무 서러워서 남편을 쳐다봤는데 자기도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지 많이 미안해하더라고요. 여보, 미안해. 누나가 너한테까지 화낼 줄은 몰랐어. 마음 같아서는 남편을 한 대 때리고 싶었지만 입이 가벼운 남편은 그것까지 시누이들한테 일러바쳐서 또 시누이에게 혼이 날까봐 꾹 참고 말았네요. 그 뒤로 남편한테 무슨 말만 하면 바로 고자질할 것 같아서 참고 또 참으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도 저희 부부가 가여웠는지 저희를 조심스럽게 어머니 집으로 부르더라고요. 자, 여기 네 시아버지가 죽기 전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라고 재산 많이 남겨놓으셨어. 네 시누이들 알면 난리 나니까 꼭 비밀로 하고, 알겠지? 재산은 무려 몇십억이었고 시누이들과의 재산 차이가 많이 나더군요. 저희가 받은 돈으로 평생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았고 기분도 좋으니까 오랜만에 백화점에 가서 저희 둘이 소소하게 쇼핑도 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산 물건들을 정리하고 있는데 그때 누군가 들어오더라고요. 시누이들이 저녁밥을 얻어먹으려고 왔는지 마스터키로 문을 마음대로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거실 한가운데서 저희가 산 물건들이 널브러져 있으니까 시누이들은 눈이 커지면서 올케, 이게 다 뭐야? 이거 신상인데? 라고 하더라고요. 명품을 좋아하는 셋째 시누이는 보자마자 알아봤고 다들 신상이라는 말을 듣고는 더 놀랬습니다. 혹시나 남편이 시누이들에게 재산 얘기를 해버릴까봐 제가 먼저 아, 이번 달 보너스 받아서요 <laughs> 라고 하며 넘겼죠. 그런데 시누이들이 하나같이 그래? 그럼 나도 사주라 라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대길래 웃으면서 넘기려고 그랬지만 확실한 거 좋아하는 첫째 시누이가 내일 백화점 가자. 나 봐둔 거 있어 라고 하더라고요. 아주 뻔뻔하게 저희 돈을 마음대로 쓰겠다는 시누이들을 보니까 얼척이 없었는데 당당한 그들을 보니까 백화점을 가주지 않으면 큰일이 날 것 같았습니다. 남편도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는지 사실 하며 시어머니가 비밀로 하라고 했던 재산 이야기를 해버리더군요. 시누이들은 당연히 화를 불같이 내며 시어머니 집으로 갔고 저는 너무 답답한 남편을 보니까 화가 치밀어 올라서 저도 모르게 큰 소리를 냈어요. 여보, 당신 미쳤어? 어머니가 비밀로 하라고 했잖아. 그렇게 다 말해버리면 어머니 입장이 뭐가 되겠어? 당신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눈치 좀 챙겨, 어?
여보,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해? 나 당신 생각해서 그렇게 말한 거잖아. 누나들 방금 못 봤어? 내일 당장이라도 백화점 안 가면 또 화낼 게 뻔한데 당신 위해서 그렇게 말한 거였다고. 남편은 오히려 당당한 태도로 저를 위해서 그랬다고 핑계를 댔고 그 말을 들으니 말문이 턱하고 막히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시누이들의 화를 듣고 남편에게 왜 그걸 말했냐고 답답해 하셨고 저도 그런 남편이 너무 답답했습니다. 그 뒤로 시누이들은 저한테 재산을 받았으면서 보너스를 받았다고 거짓말을 했다며 제가 무슨 말을 하든 다 그거 거짓말 아니야? 옳게 거짓말 완전 잘하잖아 라며 비꼬기 시작했고 제가 이젠 너무 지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이거 봐라. 이젠 시누이 말을 무시까지 하네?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야? 라고 하며 끝도 없이 저에게 화를 냈습니다. 저는 그래도 그들의 말에 묵묵부답을 했고 아무에게도 기댈 곳이 없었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제게 엄청난 일이 생기고 말았어요. 바로 제가 임신을 한 겁니다. 남편과 저는 신혼 때부터 아이를 낳고 싶어 했고 아이와 함께하는 미래에 대해 많이 꿈꿔왔는데 매일같이 저희 집을 함부로 들어오는 시누이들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임신을 해버렸어요. 임신을 했다고 하니 다들 너무 좋아해 주셨지만 시누이들의 괴롭힘은 예전과 달라진 게 없더군요. 그런데 남편은 제가 임신을 하고 나서부터 조금씩 책임감이 생겼는지 이제는 시누이들한테 반항까지 하는 겁니다. 누나들 말 너무 심하게 하지 마. 홀몸도 아닌데 스트레스 받으면 어쩌려고 그래? 앞으로 우리 집 함부로 찾아오지도 말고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도 하지 마. 나 우리 와이프 수발 들어야 돼. 남편의 그런 당당한 말투는 처음 들어봐서 너무 놀랐고 시누이들도 남편의 말을 듣고는 당황해 하더라고요. 남편은 그 뒤로 일이 끝나면 꽃을 사와주고 집안일을 다 하면서 저의 우울함을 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남편은 이제야 알았어. 당신이 이렇게 힘들다는 거. 앞으로 내가 잘할게. 우리 애 낳아서 이 집에서 나가자. 라고 하며 드디어 저를 생각해주기 시작하더군요. 남편의 거절이 드디어 빛을 보는지 시누이들도 집에 마음대로 들어오지 않았고 새벽에 부르거나 돈을 달라는 일도 없어졌습니다. 임신을 하니까 아빠가 되는 남편이 드디어 철이 든 건가 싶었네요. 드디어 집에서 남편과 함께 태교를 하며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는데 얼마 후 충격적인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바로 첫째 시누이가 관련된 일인데요. 시누이들 중에서 제일 나이 많은 첫째 시누이만 결혼을 하지 못했는데 갑자기 나 결혼할 남자 생겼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다들 나이가 많은 시누이가 결혼을 할 거라는 상상도 못했는데 그렇게 말을 하니까 너무 당황스러웠고 우선 축하할 일이니 축하해 주었습니다. 시어머니도 드디어 첫째가 시집을 간다며 오늘 로또 사야겠다면서 너무 좋아했죠. 저도 이제 첫째 시누이가 시집을 가면 저희 집에 오는 횟수도 줄어들고 저를 괴롭히는 것도 줄어들 테니 많이 축하해줬어요. 다들 축하를 해주니 첫째 시누이는 기분이 좋았는지 자기와 결혼할 남자에 대해 술술 말을 하더라고요. 나이는 좀 많이 어린데 귀여워. 그리고 상남자고. <laughs> 무엇보다 아주 잘생겼어. 라고 하며 얼굴이 빨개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언니, 그러면 내일 집에 좀 초대해줘요. 제가 맛있는 거 많이 차려놓을게요. 라고 했더니 갑자기 첫째 시누이가 당황을 하더라고요. 어? 갑자기? 그 사람 많이 당황할 텐데. 에이, 그래도 결혼할 사람인데 가족들 인사는 시켜줘야죠. 제가 이렇게 말하니 다들 그래 좋다, 내일 꼭 데려와 라고 하며 밀어붙였고 첫째 시누이도 어쩔 수 없이 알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래도 첫째 시누이와 결혼할 남자니 집안이 잘 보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시어머니와 함께 징수성찬을 차리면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다들 거실에 앉아서 언제 오지? 라며 시계만 바라보고 있을 그때 첫째 시누이가 현관문을 여는 소리가 들렸고 우리 왔어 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가족들은 그 사람이 궁금해서 다 같이 버선발로 현관문까지 뛰어갔는데 저는 첫째 시누이와 결혼할 남자의 얼굴을 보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제 친오빠였거든요. 저와 오빠는 서로 쳐다보면서 헉 했고 저희들이 아는 사이니까 옆에 사람들도 같이 놀라더라고요. 오빠는 제가 결혼할 때 해외에서 유학을 하고 있어서 한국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시누이들 얼굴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만나니까 이상하더라고요. 우선 식탁에 앉아서 다 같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첫째 시누이가 저희 오빠랑 결혼을 하면 족보가 꼬이잖아요. 우선 그날은 밥만 대충 먹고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저희 오빠가 가고 난 뒤부터 첫째 시누이의 태도가 돌변했어요. 저한테 너무 다정하고 상냥하게 올케, 뭐 필요한 건 없어? 하며 속이 뻔히 보이는 모습을 보이더군요. 생각해보면 저희 오빠랑 첫째 시누이가 결혼을 하면 제가 시누이가 되는 거잖아요. 솔직히 시누이가 돼서 제가 받은 괴롭힘을 다시 돌려주는 게 통쾌할 것 같긴 했지만 도저히 저희 오빠와 첫째 시누이가 결혼하는 것을 볼 수 없겠더라고요.
첫째 시누이가 어떤 사람인지 아니까 더더욱 오빠와 결혼하는 걸 볼 수 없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희 오빠가 얼굴도 잘생긴 편이고 외국으로 유학도 갔다 오고 능력도 괜찮아서 충분히 첫째 시누이보다 더 젊고 예쁜 여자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빠를 찾아가서 물어봤습니다. 오빠, 정말 우리 첫째 시누이랑 결혼할 사이야? 뭐? 결혼은 무슨 결혼이야. 그냥 가볍게 만나는 사이인데. 설마 나를 결혼할 남자라고 그 자리에 소개한 거였어? 시누이는 저희 오빠를 분명 결혼할 남자라고 하면서 벌써 손자까지 낳는 생각을 하던데 오빠는 첫째 시누이와 만난 지도 얼마 안 됐고 가볍게 만나는 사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고 얼마 후 오빠는 자신이 결혼할 남자라고 소개한 사실에 부담스러웠는지 첫째 시누이에게 이별을 통보했고 그들은 갈라서게 되었죠. 그러니 첫째 시누이는 저에게 화를 불같이 내면서 올케, 무슨 말을 지껄였길래 갑자기 헤어지자고 그래? 나에 대해서 없는 말까지 지어내면서 그렇게 네 오빠랑 헤어지게 하고 싶었니? 언니, 없는 말이요? 진짜 없는 말 지어낸 건 언니 아니에요? 오빠한테 물어보니까 만난 지도 얼마 안 됐다면서요. 결혼할 남자도 아니었다고 하던데요? 저희한테 얼굴 하나 안 변하고 거짓말한 건 없는 말 지어낸 거 아닌가요? 제가 이렇게 말을 하니까 옆에 있던 시누이들과 남편 그리고 시어머니는 하나같이 놀라시면서 뭐? 거짓말을 해? 라고 했습니다. 첫째 시누이는 거짓말이 들통나니 당황을 했고 저에게 불같이 화를 내며 네가 우리 집에 들어오고 나서 모든 게 엉망이 됐어. 말 잘 듣던 우리 남동생도 이제 대들기 시작하고 우리 엄마도 원래 아니랬는데 네가 다 구슬렸지? 이래서 집안의 여자를 잘못 들이면 안 된다니까? 라고 하며 제 머리채를 잡길래 저도 잡았고 열심히 그녀의 머리를 뜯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싸움을 보고 다들 말리기 바빴는데 제가 임신한 상태니 다들 저보고 배 괜찮냐고 걱정해 주었죠. 첫째 시누이는 자기를 걱정해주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으니 어이없어하며 집에서 나갔습니다. 그 뒤로 시어머니와 남편이 입을 모아서 분가하라고 했고 저도 태어날 아이를 위해서 분가가 좋겠다고 결정했죠. 저희는 원래 살던 집에서 많이 떨어진 곳으로 이사를 했고 이제 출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누이들과는 자주 만나진 않는데 주기적으로 가족 모임이나 명절에는 꼭 찾아뵈서 형식적인 인사와 할 말만 주고받고 헤어져요. 다들 원래 첫째 시누이가 좀 악덕이라며 착한 저보고 이해하라곤 하지만 저도 받은 만큼 되돌려주는 성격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시누이라고 참지 않고 저를 막대하면 저도 첫째 시누이를 막대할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분한 일이 있으면 참지 말고 맞서 싸우세요. 저는 지금 만삭이라 곧 산부인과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세상에 태어날 아이가 너무 기대돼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